오늘도 자다 보니까 또 벌써 한 시 좀 넘으니까 깼어요. 다시 잠 안 와서 맨발 걷기 하러 또 나왔습니다. 아우, 간, 간지러워서 뭐 잠이 자꾸 깨는 걸 어쩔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잠이 안 와요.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은데 그래도 비가 살살살살 지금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맨발 걷기 한 사십 분 하면 뭐 이 정도는 비 맞으면서 했고 들어가 샤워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공사가, 황토방 공사가 끝나야지 아, 자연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아직도 조금 덜 나와서 그래서 지금 삼 일째 이것 때문에 술을 안 먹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낫긴 낫는데 이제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 이제 여행을 가야 돼서, 어, 그때까지 나야지 여행 가서 또 한 잔 할 수 있는데, 음, 인생이 낙은 또 한 잔 먹는 것도 괜찮은데 뭐 건강이 너무 안 좋다 그러면 또 술도 끊어야 되겠지만은, 음, 뭐 아직 괜찮으니까 아직은 술 한 잔씩 먹, 먹으면서 인생을 즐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하나도 없네. 아파트 사면 또 여기 와서 또 이거 뱅뱅 도는 재미가 있는데, 그래도 황토방에서 하는 숙면을 딱 차 아침에 일찍 깨어나서 맨발 걷기 하고 새소리 듣고 그러면서 한번 쫙 쉬고 힐링하는 것도, <laughs> 봄에 아침에 안개가 쫙 끼고 녹색 기운을 쫙 받으면은 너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? 맨발 걷기가 만병통치는 아니지만은 건강에 어느 정도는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매일 걷겠습니다. 아직까지 이제 혈압약을 했는데 어제는 딱 재니까 백십일, 뭐 백이십일, 백십삼 뭐 이 정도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그 정도만 돼도 혈압이 좋은데 또 어떤 때는 그냥 평상시 이렇게 활동하면 백사십, 뭐 백, 백오십 뭐 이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지난번 같이 백칠십 정도까지는 요새는 안 올라가더라고요. 혈압계를 많이 안 재봐서 이제 정확하지 않는데 한번 이거 맨발 걷기 하고서 들어가서 한번 더 재보겠습니다. 오, 갑자기 구름이 쫙 왔네. 어, 이게 아파트 위에 불이 켜졌었는데 한 시에 좀 되니까 그때는 꺼지네요, 다. 아, 소리가 좋다. 음, 달리기도 한번 뛰고 그래야 되는데 달리기도 못 뛰네. 바빠가지고. 내일이나 비가 그치면은 다시 항토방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 삼, 사 일이면 그래도 한 삼 일 정도, 사 일 정도면 끝날 것 같아요. 빠르면 삼 일, 늦으면 이, 사 일 이렇게 걸릴 것 같습니다. 자, 한 시간 동안 팔천 보 걸었네요. 팔천 보, 칠천구백십이. 한 시간 좀 넘은 것 같아요. 세 시 반이니까 한 시간 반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. 아, 놓고 발 닦고 들어가서 조금 더 자, 자다가 일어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색소폰 연습하러 가야지. 아, 농막에 걸어가는 중입니다. 또 와서 아직은 어제는 물 굳히느냐고 혼났는데 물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게 통통하면은 물이 내려가는 겁니다. 줄이 통통하잖아요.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아유, 시원하게 나오네. 아유, 물도 엄청 깨끗합니다. 이게 아주 그냥 뭐 깨끗하네. 이게 이게 아주 그냥 거기가 깨끗하게 내려오는 게 물이. 물이 이 정도만 수량이면 끝내주는데 비가 와서 그렇지 딴 때는 이런, 이런 문장이 안 나옵니다.